내가 일 년 동안 팔았던 이익을 전부 토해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주 하사장입니다. 우리 카페하고 단톡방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 장이한 변리사님 그때 한번 우리 줌으로 해서 한번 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그 하사장님 단톡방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표나 디자인, 특허 관련된 일들을 하고 있는 변리사 장희안이라고 합니다. 물주 하사장 카페랑 채팅방 이런 데서 열심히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닥터마크라는 상표 출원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문제되는 게 다이소가 있어요. 물건을 판매를 하시면서 여기다 제품명에다가 다이소라고 써시는 거예요. 다이소는 워낙에 많은 물건들을 팔고 있고 그 물건도 비슷한 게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가서 살 거 거기서 사지 말고 나한테 싸게 사, 이런 의도로 쓰셨을 텐데 빼도 박도 할 수 없게 상표 침해입니다.
음,
작년 십일월부터 다이소라고 써서 한 천 개 정도를 팔았는데 다이소에서 지금 내용 증명이 날라왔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그래서 이런 거 받으시면 다들 뭐, 뭐 인터넷에 찾아보시죠 보통. 그래서 뭐 대응하지 마라, 침묵해라, 이런 것도 많이 받아보셨을 거고, 일단은 멈추시고 그거 하시는 거 다 멈추시고 주위에 변리사분이나 변호사분한테 연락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무료 상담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 정도 내용 내에서 얘기를 듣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되고요. 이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판매했던 물건이 많은 경우와 많지 않은 경우. 물건이 판매한 경우가 많지 않은 경우엔 그냥 보내세요. 나 물건 판매한 게 없고 제품 삭제했다. 물론 그쪽에서 이제 뭐 무슨 소리냐, 너 판매한 거 내가 봤는데, 그래서 형사고소 나올 수 있고요.
음,
경찰서에서 출석하라고 할 수 있는데 잘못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가서 형사님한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훈방 조치되는 경우도 있고 약간의 벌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근데 다이소 같은 경우에는 합의금으로 뭐 천만 원 이렇게 요구를 해요. 근데 벌써 그거 합의금 내고 나면 돌려받을 방법이 없거든요. 실제로 잘못했던 합의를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본 거기 때문에 금액이 많은 경우에, 내가 판매한 경우가 많은 경우에는 실제 내가 벌어들인 순수 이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음,
그쪽에서 제안한 합의금이 내가 판매하는 금액보다 낮아. 그럼 당연히 합의하셔야죠.
음,
내 금액이 훨씬 더 높고 어, 지금 이거 좀 문제의 소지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내가 좀 싸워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합의보다는 소송을 가서 소송에서 이 조정 같은 걸 통해서 금액을 좀 낮춰보는 방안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음,
그, 그러다 보니까 상표 침해가 되게 중요해요. 그냥 뭐 매일매일 딱 보면서 검색을 하다가 어, 침해네?
음,
판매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렇지.
이렇게 쭉 지나다가 보니까 어, 한 일 년에 한 번? 야, 한번 검색해봐. 우리 거 쓰고 있는 사람들. 침해인 거를 확인을 하고 경고장을 날리고 내용증명을 날리고 손해배상 청구를 한단 말이에요.
음,
내가 일 년 동안 팔았던 이익을 전부 토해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사람들한테 인식이 편하게 되고 뭐 한번 들었을 때 잘 안 잊어버리는 어, 그거를 갖다가 중점적으로 해서 상표라든지 뭐 스토어 명을 그리고 또 상품명을 그렇게 많이 정하는데 법무 쪽으로 법, 법리로 했을 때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예. 먼저 뭐 상표를 왜 출원하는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좀 쉬울 텐데요. 상표를 출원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나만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상표를 출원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상표를 출원을 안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물건을 잘 팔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느 날 봤더니 뭐 한 달에 매출이 일억, 이억, 십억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잘 팔리는 걸 보면 옆에 있는 사람은 어떻겠어요? 그걸 사용하고 싶겠죠. 내가 상표권이 없다면 당연히 옆에 있는 사람이 그 키워드, 그 브랜드 제품명을 사용하게 될 거고, 그러면 내 제품만 검색이 되던 게 다른 사람들의 검-, 제품이 같이 검색이 되면서 내 매출이 떨어지게 됩니다. 당장 돈이 조금 아까워서 상표 출원을 하지 않았다, 않는 경우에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물건을 팔고 있었는데 내가 물건을 잘 팔다 보니까 유명해졌죠. 유명해졌는데 다른 사람이 내 상표를 출원할 수가 있어요. 상표권은 먼저 사용한 사람이 아니라 먼저 출원한 사람한테 권리를 주기 때문에 정작 나는 잘 쓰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상표를 등록받아서 내가 쓰는 걸 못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내 스토어가 날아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특허라든지 디자인은 내가 먼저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거고, 그다음에 상표는 먼저 등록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예. 어, 사- 특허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먼저 출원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는 한데 차이점이 뭐냐면 특허나 디자인은 내가 출원을 안 하고 공개를 하게 되잖아요. 제품을 판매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그걸로 등록을 못 받아요.
음.
새로운 기술, 새로운 특허, 새로운 디자인에 대해서만 권리를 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이게 세상에 나와 있는 거면 다른 사람도 가질 수 없는 누구나 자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권리가 되는 거죠. 근데 상표는 문제가 내가 먼저 쓰고 있더라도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던 와중에 내가 사용을 못하게 되는 문제가 있을 수 위험이 있다.
음. 어, 우리 변리사님이 생각하는 어, 효과적인 좀 어떤 식으로 하면 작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예. 아, 작명이요.
이거 완전 작명이지.
작명. <laughs> 작명 정말 어렵죠. 이름 짓는 거. 저도 저희 회사 이름 짓고 할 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루이비통이라든지 뭐 샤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 이게 어떤 뜻인지 모르잖아요.
음.
저희가. 뜻을 몰라도 있어 보이는 브랜드를 쓰는 게 예전엔 중요했는데 요즘은 이제 저희가 물건을 팔 때 보통 오프라인에서 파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서 다들 판매를 하시는데 온라인에서 판매할 때는 검색을 하게 되잖아요.
음.
내가 예를 들어서 베개를 사고 싶으면 베개라는 걸 검색을 하게 되는데 딱 그 순간에 단어가 그 제품명이 눈에 딱 보였을 때, 어, 이거 내가 사고 싶어야 된다.
음. 아, 구매자 그걸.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구매 자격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음.
마약베개라고 있잖아요.
예,
그것도 지금 그 상표 등록이 돼 있잖아요.
되어 있습니다.
이건 국민 정서상 마약이라는 단어를 계속 아도 쓰고 어른도 쓰고 뭐 동네방네 뭐 지나가는 오리도 쓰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쉽게 되지는 않았을 거라고 내가 생각하거든.
그렇죠. 굉장히 어려웠던 케이스였고요. 제가 담당했던 케이스는 아니지만 마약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다 보니까 특허청에서는 등록할 수 없는 단어로 이걸 규정을 해놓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전까지, 마약 빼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이 상- 마약이 들어간 상표들이 거절이 되고 있는 상태였는데, 근데 이게 마약이라는 게 결국은 먹어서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아직도 마약 오리, 마약 치킨 이런 것들은 그렇죠.
음. 마약김밥.
그런 것들은 마약 김밥 이런 건 등록을 안 해줍니다. 그건 음식이기 때문에 마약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이게 좀 위험할 수 있는 굉장히 높은 거죠.
음,
근데 우리가 실제로 이게 딱 들으면 마약 베개를 줬을 때 누가 어 여기는 필로폰이 들어가 있나 봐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음, 그, 음,
그런 것처럼 중독성이 있는 그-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단어를 허용하게 됐고 대법원까지 가서 결국 이게 인정을 받은.
음. 그러면 어, 남의 거를 살짝 틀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쓰리잘비라는 어떤 그런 빗자루가 뭐, 그 내가 생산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딱 제품만 봤을 때 좀 많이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쏘리잘비 이래가지고 내가 만들어내면 그거는 통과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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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쓰리잡과 쏘리잡이면 쏘하고 쓰니까 그 정도 차이니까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미안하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단어가 달라지면 그런 것들은 다 통과가 됩니다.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십구 금에 좀 연관돼 가지고 뭐 좀 이렇게 좀 꼬, 꼬롬하게 그렇게 짓는 거 그런 것들은 거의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어, 그렇죠. 일단, 일단 이제 상표 출원을 하실 때 좀 고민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내가 브랜드를 만들 때, 제품명을 만들 때 고민하실 게 실제로 이게 검색을 했을 때 검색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 뭐 금칙어들이 있어요. 십구 금 단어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검색이 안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음,
생각도 못한 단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까 그 사이좋아라는 게 있는데 사이좋아 다 검색 잘 될 것 같죠. 근데 사이좋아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아이좋아로 검색이 됩니다. 내가 브랜드가 사이좋아면 나는 브랜드로 막 공- 광고를 했는데 아무도 내 거를 찾아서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음.
아이좋아만 들어오니까. 실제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이게 진짜로 검색이 그대로 잘 되고 있는지 다른 이름으로 검색되고 있다면 그거는 등록받는 게 의미가 없겠죠.
지금 내 머리 안에 음란마귀 열 마리를 내가 동원을 해가지고 사회조화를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왜 안 될까?
<laughs> 이게 네이버에서 이제 뭔가 알고리즘이 있을 거고 그래서 검색을 편히 도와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오탈자를 많이 내는 걸 다른 걸로 검색을 시켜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직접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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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상표를 생각하실 때는 깨끗하고 맑고 자신 있게.
그렇죠. 네.
<laughs> 지금 그 우리 저 온라인의 어떤 플랫폼들의 로직이 보면 상위 노출에 대한 로직이 어, 옛날에는 그냥 뭐 제품 좋은 제품 싸게 파는 어, 그, 그런 제품들을 많이 올려줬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브랜드 있는 제품을 더 치중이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브랜드가 없으면 아예 장사가 안 돼요.
음, 예.
근데 쿠팡이 아마존을 또 그대로 따라가잖아요.
예.
분명히 쿠팡도 이제는 브랜드 있는 애들만 들어와서 장사를 해라 라고 할 거거든.
음, 예.
그러면 쿠팡하고는 우리 온라인 센터로 같이 연결되는 거지만 상표를 뺏기는 그런 경우라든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예. 비교해 볼 수 있는 사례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쿠팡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어.
작년에 있던 일이고요. 와우맘이라는 브랜드가 있고요. 퀵팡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재작년에 쿠팡이 상장을 했죠. 어, 로켓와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와우와 관련된 상표들을 싹 끌어모으면서 출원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쿠팡과 유사한 것들을 배송을 하다 보니까 퀵팡에 대해서도 상표 출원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와우맘도 이제 그 운영을 하시는, 화장품을 판매하시는 분이 계셨고, 퀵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퀵 서비스를 운영하시던 분이에요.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완전히 결과가 달라졌습니다. 와우맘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도, 십오 년도에 미리, 그러니까 쿠팡이 출원을 하기 전에 미리 와우맘을 상표 출원을 해서 등록을 받아놓으신 상태였고요.
음, 음,
이 퀵팡이라는 분은 굉장히 열심히 잘 사용을 하셨는데 상표 출원을 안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 와우맘 사례는 결국 쿠팡에서 자기네 상표를 취하하는 형태로 가게 되었고요.
음,
중소기업이, 소기업이 대기업인 쿠팡을 이기게 된 케이스가 된 거고, 이 퀵팡이라는 분은 굉장히 억울하셨겠지만 상표를 뺏기게 되셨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상표 출원이 굉장히 먼저 출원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수밖에 없습니다.
음. 뺏기고 나서 우리 그 쿠팡 대표님께서는 아, 내가 한번 어, 이걸 했으니까 다시 지적으로 삼아서 다음에는 안 이래야 되겠다 하고 또 의뢰가 들어오고 그러셨어요?
예. 그 뒤로 쿠팡이랑 계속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네가 먼저 썼고 우린 유명해졌으니까, 이게 먼저 썼는데 상표 등록을 안 해도 굉장히 먼저 유명해지면 다른 사람이 못 쓰게 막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예, 그런 보완책들이 있는데, 그래서 퀵팡을 사용하셨던 분이 우리는 이거 먼저 썼고 우리 널리 알려진 상표야 라고 해서 소송을 진행 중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소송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해, 하지 않아도 될 소송을 하고 계신 거고, 실은 예, 상표 출원을 해서 비용 많이 들어도 백만 원 안쪽으로 들었을 텐데 지금은 이 소송까지 진행을 하셔야 되고, 또 이 소송에서 만약에 지게 되면 퀵팡이라는 브랜드, 내가 열심히 광고했던, 어, 그런 광고에 쌓였던 신뢰도, 노력들 이런 것들도 다 없어지게 되고, 홈페이지에 퀵팡이라고 있던 주소들도 다 바꿔야 되고, 어, 모든 것들을 다 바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물건을 판매하실 때 제일 안 바쁜 시기가 언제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안 바쁜 시기가 있나? 다 바쁘지.
그쵸, 다 바쁘죠. 다 바쁘기 때문에 상표 출원을 뒤로 미뤄서 내가 좀 나중에 시간 여유가 있을 때 출원해야지 라고 예, 뒤로 미뤄두시면 절대 하지 못합니다.
아. <laughs> 음.
저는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가장 지금 시작할 때 이게 조금 바쁘시더라도 시간 짬을 내서 상표 출원을 진행을 하시는 게 꼭 필수적입니다.
음. 음. 아. 네. 장사하시면서 내, 적어도 내 상호는 좀 지킬 수 있는 어떤 그게 기본이 되지, 돼야 되지 않을까. 저도 옛날에 구매대행이라는 걸 저도 옛날에 좀 했었어요. 잠시 했는데 그때 내가 이름을 정할 때 쿠팡 로켓이 오기 전에 로켓 직구를 하자.
음.
근데 그게 안 되더만. 그게 쿠팡이 먼저 그때 잡아놨어요.
아, 예.
로켓은 안 했을 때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래고 그래가지고 뭐했냐면 차이나는 직구로 했지. 그래도 나는 그때에도 어, 이런 어떤 내용들에 대한 중요성을 알아서 준비를 했던 거고, 만약에 모르면 내 상의는 내 애인 누군가가 눈, 눈 뜨고 그냥 너한테 뺏겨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중요성 이걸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닥터 피시 아니고 닥터마크.
<laughs>
보통 그냥 뭐 브랜드 등록하면 그냥 전화 한 통 해가지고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할 건데, 어, 등록을 해주십시오.
예. 예.
홈페이지까지 만든, 어, 거기서 이렇게 등록을 하게 하는 이유는 그냥 접근하기 편하, 편하게끔.
어, 그 상표 출원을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뭐 직접 하신 분들 말고 의뢰를 해보신 분들은 결제를 할 때도 뭐 직접 송금을 해야 된다든가, 의뢰를 하고 나면 막 이런저런 서류를 요청을 하세요.
음.
뭐 소통하는 게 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음.
저는 굉장히 친절하고 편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제가 질문하면 잘 못 알아들으시고 비대면으로 좀 편하게 그냥 집에서 클릭 몇 번, 그리고 몇 가지 문구만 딱 쓰면 상표 출원이 될 수 있도록 사이트를 만들면 좋겠다.
<laughs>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상표 출원을 하나 할 때 뭐 직원이 행정 처리도 해야 되고 저도 조사도 해야 되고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걸 시스템으로 만들면 그런 비용들을 좀 낮춰서 합리적인 가격에 상표 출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제가 물건을 많이 팔지는 않지만 온라인 스토어도 여러 본 적 경험도 있고, 그다음에 물주아 사장님을 통해서 온라인 스토어 셀러분들이랑 굉장히 많이 상담을 많이 해봤어요.
음. 음.
그래서 온라인 스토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상표가 좋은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온라인 스토어 셀러 분들이라면 닥터마크를 좀 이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